일치예요. 수 일치라는 거는 이거는 단수인지 복수인지 그거를 말해. 그러면서 여기 수라는 걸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수일치라는 건 앞에 주어의 수의 일치를 맞춰준다라는 거 하나인데, 자, 봐요. 대체적으로 얘네들은 뭐가 오냐면, 아, 얘네들은 뭐가 와요? 단수란 아이야. 여기 뒤에 이렇게 있는 건데 every 같은 경우는 모든이기 때문에 왠지 복수일 것 같으나 동사는 뭘로 써요? 단수를 쓴다. 그리고 여기 보면 is there, 그러니까 there is, there are 있죠. 얘네들은 뭘로 봐야 돼? 뒤에 나오는 얘네들로 봐야 돼. 여기 보면 anybody 하고 들어갔지요? 얘는 셀 수 없는 아이기 때문에 얘는, 그쵸? 그래서 또 하나, 그 얘는 또 body가 들어가면 뭐야? 단수를 본다 했잖아. 그래서 is가 들어갈 수 있다. 근데 복수형의 일 때는 국가명 이럴 때 여기 뭐 복수로 되어 있지. 어, 복수니까 is네. 아니고 are이 들어갈 수 있다. are이 들어간다라는 거. 그러니까 복수의 학문명일 때 economics 이렇게 경제학 이럴 때도 얘는 지금 쓰여져 있는 거는 형태는, 쓰여져 있는 형태는 뭐예요? 복수 형태 되어 있으나 학문은 is, 국가명도 is 이렇게. 또 하나 시간거리 얘네 같은 경우도 단수 형태로 들어간다. 자, 동명사구 같은 경우 동명사는 선생님 저번에 동명사 얘기할 때도 얘기했지만 동명사는 단수 취급한다 해서 is 들어간다고 했었고 what 들어가 있는 것 중에 이 what절 같은 경우 아니면 의문사절 마찬가지 다 명사구 명사절 때도 뭐가 들어가? 단수 동사. 두 번째 복습을 취급하는 건데요. A and B만 있는 게 앞에 사실 both 있어야 돼. both A and B 이런 거 사실은 그런 둘 다의 의미일 때야. 둘 다의 의미일 때는 are이 들어가요. 왜? 두 개니까. 그쵸? 근데 A and B가 하나의 개념일 때 curry and rice 얘네는 커리랑 커리밥은 하나잖아. 그럴 때는 단수를 봅니다. 자, the 형용사 무슨 말이냐면 여기 the 형용사일 때는 마찬가지. The a number of. 자, the number of이 있었고 the number of가 있고요. A number of 있어요. Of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of 뒤에 나오는 아이 명사, 복수 명사일 때는 앞에 a가 들어갔어도 이 복수 명사 얘가 복명이기 때문에 얘를 복수 형태로 봅니다. 알겠죠? 근데 the number of의 복수 명사는 뭐예요? The number of는 얘를 기준으로 삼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단수로 봅니다. 알겠죠? 요것도 같이 읽어보도록 할 거고요. 자, 2번부터 볼게요. 2번. 누구를 봐요? A number of이 아니라 여기 얘를 본다고 했죠? 그쵸? 뭐뭐 중에 하나를 말하는 거예요. 이럴 때는 그래서 얘는 복수명사가 와야 되는 게 맞아요. 그치? 얘는 맞아요. 그리고 하나만 더 볼게.
자, 우리 A에 the number of 똑같이 볼게요. 우리 아까 a number of 봤어요? 이번엔 the number of 볼게요. The number of 다음에 뭐가 들어갔어요? The number of 다음에 people 들어갔어요. 그런데 a number of는 뒤에 얘를 봐야 된다고 했고 the number of는 얘를 봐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동사가 뭐가 와야 돼? has. 그치요? 그래서 동사는 이제 이렇게. 자, 두 번째 시간 이제 시제일치 볼게요. 시제일치라는 거는 말 그대로 주절의 의미와 종속절이 시제가 같게 해준다라는 뜻을 말해요. 주절이라는 건 주절이 시제가 현재일 때 이렇게 봐봐. 우리는 생각해요. 뭘? that 뒤에 있는 것을. 얘가 주어 동사 형태고 얘가 목적어 형태잖아요. 그치요? 그럴 때는 얘가 종속절이 되는 거야. 그러면 얘도 현재이기 때문에 얘도 현재 간다. 그런 의미를 말하는 거겠죠? 자, 또 하나. 얘도 우리 그는 알아요. 뭐 that 뒤에 있는 걸 알아요. 그러면 마찬가지 얘도 똑같은 시제 have pp 형태로 현재화 하는 거고요. 주절의 시제가 이번에는 과거일 때. 과거일 때는 어떻게 이렇게 과거가 온다거나 아니면 더 대과거가 온다거나 아니면 대과거 완료 진행이 온다거나 이런 식으로. 그래서 시제 자체가 주절보다 앞선 시제를 말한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나는 생각했어요. 생각한 거야. 뭘? 그 전에 있었던 아니, 같은 시절을 얘기한다거나 우리는 알았어. 그는 알았어. 뭘? 잊어버렸다는 것을. 그럼 일어난 일이 얘가 더 앞인 거잖아. 그쵸? 그래서 일어난 시점 자체가 어느 시점에 따라서 주절의 시제가 의미가 달라진다라는 거. 다만 무조건 현재를 쓰는 아이들이 있어요. 우리 그때 우리 현재 시제 할 때, 단순 시제 할 때 다 배웠던 거죠. 그쵸? 무조건 현재를 써야 된다라는 거 하나. 그리고 과거 시제를 써야 된다라는 거까지. E의 3번 볼게요. 피터는 들었어. 뭐가? 얘는 좀 코리아가 어떻다라는 사실을 들은 거죠. 사실. 자, 사실은 앞에 과거가 있어도 얘는 현재가 온다고 했어요. 그래서 has 형태 들어간다. 그쵸? 자, 그래서 오늘은 시제랑 그리고 수일치까지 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